테니스인들의 고민을 들어드리는 코너입니다. 금쪽같은 내 테니스. 오늘은 저희 열혈 애청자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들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직 구력은 부족하지만 실력 있는 분들과 함께 치고 싶어서 여러 클럽의 게스트로 참여해 가입 테스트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클럽마다 정책, 분위기, 룰이 모두 달라서 새로운 클럽에 갈 때마다 상당히 눈치를 보게 됩니다. 제 고민은 이것입니다. 여러 클럽을 경험해보니 크게 두 가지의 부류가 있더군요. 복식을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랠리를 이어가면서 서로 즐기다가 승부를 보는 클럽. 복식 시 본인 실력대로 빠르고 강력하게 승부에 집중하는 클럽. 제 생각에는 실력대로 빠르고 강력하게 승부하는 쪽이 더 많을 것 같았는데 너무 빨리 끝내려고 하면 에러도 많아지고 운동 효과도 줄어들 것 같아서 랠리를 길게 가져가는 쪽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몇몇 회원분들께 이에 대해 문의를 드리니 다들 그런 구분이 어딨냐라며 그냥 실력대로 승부하는 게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공을 쳐보면 그렇게 공격적으로 치시는 것 같지도 않고요. 클럽마다 테스트 방식도 매번 달라서 당황스러웠습니다. 어떤 클럽에서는 1대1 랠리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한 번은 강력한 플랫성 파워 포핸드로 랠리를 해보고 또 한 번은 스핀성이 매우 강한 분과 랠리를 해보기도 해서 많이 긴장되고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클럽마다 정책, 분위기, 룰이 모두 다른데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력이 쌓이고 경험이 많아지면 클럽 가입이 쉬워질까요?
마지막 질문에 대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구력 쌓이고 경험이 많아지면 클럽 가입이 쉬워지는 게 아닙니다. 잘 치면 쉬워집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아, 네.
정말 잘 치면.
잘 치면 그쵸.
맞죠? 맞죠? 네.
맞죠.
근데 이게 구력만 이렇게 쌓이게 되면 오히려 구력을 좀 줄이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laughs>
저랑 같이 치시는 형님은 구력이 한 10년 정도 되시는 분인데 잘 치시거든요.
네.
겸손하셔서 그런지 자꾸 자기 구력을 4년이라 그래.
어?
10년인데 반토막을 내면 5년인데 그것도 더 쳐가지고 3년 4년 막 이래요.
네.
누가 봐도 3, 4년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나이도 꽤 있으세요. 그러니까 3, 4년일 수도 없고 뭐 모든 폼이나 뭐 서브나 스트로크나 다. 예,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구력이 높다고 클럽 가입이 잘 되는 건 아니고 찬더라님 말씀처럼 구력에 걸맞는 실력이 좀 받쳐주셔야, 예, 실력을 보고서 가입이 되는 거죠.
저는 일단 이 사연을 들으면서 제일 좀 이해가 안 갔다는 게 아니고 좀 처음 들었던 게 테스트를 본다. <laughs> 클럽 가입할 때?
네. 그러니까 클럽 가입할 때 테스트를 하나요?
네.
저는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들어봐서.
그러니까요. 거의 메디컬 테스트 느낌으로 약간.
네.
그러니까 테스트를 뭐 많이 보셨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이런 게 너무 처음 듣는 거라서 생소하네요.
예.
보통 이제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되는 이 계기라기보단 절차는 게스트로 몇 번 간
어떤가요?
네, 이 어울리나?
다음에 예,
예, 맞아.
이미 평가가 끝난 거죠, 거기서 경기하는 거 보고.
어울린 다음에 네, 뭐 평가라기보다는 이 사람의 뭐 실력도 실력이지만 뭐 인성이나 뭐 이런 것들 뭐 두루두루 보면서 저희 클럽에 한번 뭐 가입해 보실래요?
예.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거지. 이렇게 자, 너 지금 우리 클럽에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나랑 1대1 랠리를 하도록 하자.
<laughs>
난 너에게 플랫성 강한 포핸드만 주겠다. 넌 어떻게 대처할 거니?
쳐봐. 체크.
이런
대처 미흡.
대처 미흡.
그러니까 지금 솔리님은 보니까 면접 기법을 활용해서 가입을 하신 것 같고, 예, 이분들은 지금 테스트, 아예 그 시험을
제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말을 하면
보시는 거 아니냐. 예, 예를 들어 자연스러운 자유 면접이랄까? 예, 굳이 하면, 예, 말하자면,
네네네네네.
네, 저도 이런 거는 왜 처음이냐고 말씀드린 게 대부분 제가 아는 그 클럽의 가입 방식은 세 번? 한 세네 번 가가지고 게스트로 가서 이제 나와봐서 뭔가 좀 됐다.
네.
잘 어울리고 뭔가 이런 조건이 됐다고 하면 가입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식은 자만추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아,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이거는 입만추.
응.
지금 이거 약간 소개팅 같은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면접 소개팅 같은 거죠.
아, 맞네, 맞네.
면접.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네. 근데 보통은 자만추를 하면서
좀 그런 느낌이네.
그죠, 그죠.
이렇게 테니스를 이렇게 볼을 이렇게 우연히 이렇게 잘 섞어 보면서 우리 클럽에 함께 하는 게 어떠십니까?
네. 잘 어울리는지.
이렇게 하는 건데 이런 클럽이 있다. 근데 그러면 이런 클럽은 굉장히 실력을 추구하고 빡세고 좀 상위 랭커들이 좀 많은 그런 클럽인 것 같아요.
실력을 추구하는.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 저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이 클럽은 정말 실력만 보는 거구나 했는데 뭐 또 막상 공 쳐보면 그렇게 공격적으로 치시는 것 같지도 않고 이 부분에서 또 그런 것 같지도 않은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요즘 들어서 좀 느끼는 건데, 이제 저도 구력을 쌓이다 보니까 복식을 진짜 거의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요? 한 2시간? 한 달에 2시간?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진짜 구력 한 10년 되시는 분들이랑 저랑 친 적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진짜 잘 치셔요.
네.
제 기준에서는. 근데 공격을 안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은 그 1점이 너무 소중한 거야. 그러니까 에러로 내가 점수를 주진 않겠다. 그리고 그 winning shot을 내가 칠 수 있을 때까지, 예를 들면 하이발리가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거야. 버티면서. 그러니까 코스로 나도 공격을 나름대로 시도는 하는데 에러는 안 내야 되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하여튼 엄청 다양한 방법으로 공을 살린다. 근데 그걸 딱 봤을 때는 옛날에는 저는 아, 저 사람들 그냥 넘기기만 하네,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구력이 쌓이다 보니까 아, 저 사람들은 저걸 가지고 기다리고 있구나. 내 거를 칠 때까지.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공격적으로 치는 게 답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걸로 이제 저는 이제 운영한다. 경기를 운영한다.
운영이죠. 예, 맞죠, 맞죠. 예.
네.
운영하는 테니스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네.
그렇게 보면 공격적으로 보이진 않을 수 있다.
하는 분들도 많죠. 네, 스타일이니까. 네네.
네. 근데 이런 이제 클럽을 두 가지로 분류를 해주셨어요.
음.
복식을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랠리를 이어가면서 서로 즐기다가 승부를 보는 클럽. 아니면은 복식 시 본인 실력대로 빠르고 강력하게 승부에 집중하는 클럽. 약간 두 가지 부류로 나눠주셨는데 이 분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좀 뭐라 그럴까? 좀 와닿지가 좀 않는 것 같긴 한데 복식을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랠리를 하면서 승부를 본다. 승부를 본다.
그러니까 이제 랠리를 길게 길게 하다가 이제 네, 경기 중에 랠리를 좀 이어가는 타입인 거죠.
쇼부를 본다. 경기 중에.
근데 이제 두 번째는 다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구의 down the line 빡 그런 느낌.
근데 저는 제 생각은 그래요. 어떤 클럽을 가도 뭐 물론 질태 뭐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이기려고 치지 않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기려고 랠리도 아까 말씀드린 랠리를 이어가면서 내가 틈을 봐서 딱 진짜 끝내 완전 진짜 공이 왔을 때 끝내는 스타일이 있는 거고, 진짜 그냥 빨리 막 진짜 처음부터 막 다 뭐냐 서브부터
음, 음, 음,
포칭 빡.
와가지고 코스 노리고 이런 스타일이 있는 거고, 이건 스타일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클럽을 이렇게 정해주신, 클럽을 이렇게 나눠주신 건데, 근데 저는 복식을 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랠리를 이어가면서 서로 즐기다가 승부를 보는 클럽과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걸 보니까 갑자기 딱 떠오르는데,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언젠가 갑자기 이제 어떤 카톡을 받았는데 랠리를 길게 했으면 좋겠다, 저한테.
아, 아, 아.
랠리를 길게 했으면 좋겠고
네네네.
네.
게임을 빨리 끝내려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따로 했어요.
좋은 그 사례, 여기 딱 알맞는 그
맞아,
네, 그래서
사례네요.
맞아.
네.
갑자기 제가 그거 전혀 잊고 있었다가 갑자기 이걸 보니까 확 기시감이 들어가지고 요런 클럽이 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때 그 제안을 받고
황당하네요.
음,
그걸 제안이라고 이제 주셨었는데 내가 모르겠어요.
훈수 아닌가요? 제안이 아니고 훈수?
그냥 근데 이제 제가 이거 받았을 때 내가 아 그렇구나라고 이게 처음에 생각이 들다가 갑자기 내가 곱씹어 봤는데 내가 그렇게 게임을 끝내려고 싶어서 끝내는 것도 아니고 내가 down the line 치고 싶어 치는 것도 아니고 혹은 내가 코스로 막 빨리 게임을 끝내거나 포칭은 나가고 싶어 나가는 거지. 근데 이제 막 코스를 봐가면서 막 이렇게 넣는 게 내가 막 의도를 한 게 아니라 뭐 공이 밀리거나 내가 내 실력이 안 돼서 이제 그렇게 치는 경우들이 많은데 나도 랠리를 오래 하고 싶지.
음. 맞아, 맞아요. 예.
랠리가 오래 안 되는 건 그냥 내 실력이 안 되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때는. 그리고 이제 뭔가 약간의 뭐지?
약간 꽁기한 기분이랄까? 약간 이런 기분으로 그냥 랠리를 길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코트에만 들어서면 그냥 내가 치고 싶은 대로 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런 게 그러니까 저는 되게 선 넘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예, 상처 주는 말이죠.
아니, 예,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와서 내 스타일로 치는 거지. 누가 와서 랠리를 길게 그렇다고 랠리를 진짜 내가 길게 하고 싶다고 길게 저 사람이 에러하면 끝난 건데 이걸 어떻게 내가 랠리를 하면서 뭐 쉽게 내가 끝내고 싶다고 끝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되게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그분은 되게 선 넘지 않았나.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보면은 잘 치는 분들은 랠리가 긴 건 맞잖아요.
되게
네네.
어떻게든 받아내니까.
네네.
그거는 그분들이 아 랠리를 길게 해야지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공격을 했는데 상대방이 잘 받아서 계속 랠리가 이어지는 것일 뿐이지.
그쵸. 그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자기적으로 랠리를 그러니까 저는 이걸 들었을 때 저는 이런 거 해본 적이 있거든요. 언제 해봤냐면 친구가 있는데 친구 아내랑 제 아내랑 넷이서 게임을 했어요.
네.
그때는 제 아기가 없을 때인데 친구 아내가 테니스를 좀 쳤었는데 아기를 이제 낳고 나서 이제 몸 처음 테니스장 나온 거예요. 한 100일, 200일 이렇게 있다가 그러니까 처음 오랜만에 이제 임신을 출산을 하고 온 여성이랑 복식을 치니까 당연히 랠리를 이어가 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럴 때 그런 느낌.
아이 그건 완전 다른 얘기고.
내가 엄청 잘 치는 사람이고 못 치는 사람이 할 때 아니면
네. 그렇죠.
그건 배려의 영역인
누군가를
그거는 받아주는 거고.
거지.
배려할 때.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 아니고.
네, 말 그대로 그거는 받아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클럽에서 게임을 하는 거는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
그건. 그죠.
맞아. 예. 아니 뭐 잘 치는 사람이 뭐 쳐줄 수도 있죠.
근데 네, 제가 또 갑자기 그래서 불현듯 갑자기 이 생각이 드네.
예, 레벨이 있으니까.
랠리를 못 이어가는 나의 잘못인가?
아니죠, 아니죠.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거를 해보려고 다 노력을 계속 하잖아요. 우리가 이제 포인트를 근데 이제 이 스타일이죠. 아까 찬날이 말씀이 맞는 게 위너로 내가 포인트를 내는 스타일이 있고 나는 에러는 안 내지만 네가 에러를 내게 만들겠어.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네.
예.
계속 랠리를 이어가면서
어떻게든 공을 너무 한 번 더 넘겨보려고 하는.
네.
그냥 폭탄 넘기 하는 거죠. 네가 실수하면 <laughs> 내가 실수하나, 네가
네. 네.
<laughs> 그렇지.
실수하나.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클럽도 두 가지의 그렇게 클럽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폭탄 돌리기를 잘하는 클럽, 한 클럽은 공격을 되게 잘하는 클럽, 하나 수비형 클럽과 공격형 클럽인 거죠.
예. 예. 그렇지.
그래서 이제 다시 이 사연으로 돌아가 보자면 이 사연자님께서는 수비형 클럽에 가는 것이 좋은가, 공격형 클럽에 가는 것이 좋은가.
이거 어떻게 보면 전술이잖아요.
아니 맞아요.
내가 운영적으로 해서 내가 진짜 계속 랠리를 이어가면서 한번 딱 그거를 찬스를 보고 내가 공격을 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 나는 계속 수비를 해서 난
수비만 할 것인지.
네.
계속 받을 수 있으니까 저 사람이 실수를 유도하든 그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 진짜 내가 빠르게 공격해가지고 뭐 서브 앤 발로 계속 나가가지고 바로 그냥 끝내버린다든지, 그냥 전술의 차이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네. 근데 클럽마다 분위기가 다르다고 했으니 그런 공격형 전술만 쓰는 클럽, 수비형 전술만 쓰는 클럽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분이 클럽에 어쨌든 들어가고 싶으신 분이어서 이런 고민을 하는 거니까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수비형 플레이어야. 근데 공격형 전술을 좀 배우고 싶어.
그쵸, 그쵸. 음.
그러면은 그런 클럽에 들어가가지고 좀 더 그런 공격적인 면모를 좀 배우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엄청 공격적인 플레이어야.
음.
근데 이런 랠리도 길게 하고 뭔가 이제 폭탄 돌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음.
그럼 그런 클럽에 가서 배우는 걸 좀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 자기가 어떤 방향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클럽 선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네, 그건 맞죠.
내가 지금 공격형이야. 그래서 나의 공격성을 좀 더 키우고 싶어.
맞아요. 네.
그러면은 그런 클럽, 나랑 맞는 클럽에 가는 거고, 아니면은 좀 더 배우고 싶으면 나랑 다른 클럽에 가는 거고, 그렇게 좀 클럽에 적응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맞아요. 솔리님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자기 스타일에 맞는 곳을 선택해서 가셔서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런 얘기 되게 전통의 담론이잖아요.
네.
이런 거예요. 전이한테 스트로크 쳐도 되냐 이런
네.
<laughs> 네.
거잖아요. 사실은 쳐도 되잖아요.
네네.
그죠?
근데 당연히 쳐도 되는 건데 받은 사람도 쳐도 된다고 인정은 하는데 기분 나빠하는 클럽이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주변 사람도 야 그렇게 치면 어떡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클럽은 내가 공격적인 성향이라면 그런 클럽은 안 맞는 거고, 공격적인 클럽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뭐 앞에 있는 뭐 여자가 맞든 남자가 맞든 공에 맞아도 웃으면서 하하호호 나도 칠게 하면 그런 클럽이 맞다면 이렇게 공격적인 클럽을 가시면 되는 거고 그런 거지.
또 갑자기 얘기를 들으니까 또 불현듯 생각났어요.
예.
네, 또 해보세요.
<laughs> 사연이 많으시네. <laughs> 예.
왜냐면 제가 이제 여러 클럽에 게스트를 많이 다녔으니까 이제 한창 열심히 칠 때는 어떤 클럽이지?
예. 예.
하여튼 뭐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여복을 쳤던 것 같아요. 여복을 치다가 down the line 쳤어요. 그 몇 번 더 쳤어요. 잘 들어갔죠. 그때는 포인트가 괜찮았던 시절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끝나고 났는데 이제 막 down the line을 많이 치시네. 저희는 down the line 많이 치는 클럽이 아닌데 이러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그게.
그래서 아, 에?
<laughs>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예.
서 있으면 되지 거기. 예.
그러면서 이제 끝나고 이제 근데 저는 이제 게스트였으니까 막 그렇게 쳤던 건데, 또 다른 분도, 다른 이제 클럽 원인 분도 막 이렇게 좀 down the line 조금 쳤어요.
예.
나중에 이제 기강을 잡으시더라고. 그 여자분이 또 다른 여자분한테 막 오늘 너무 그래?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언니 죄송해요. 아, 제가 그렇게 치려던 건 아닌데. 근데 그래서 내가 그 클럽을 끝나고 와가지고 집에 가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지. Down the line을 치고 싶으면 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리고 down the line을 못 막으면 못 막은 사람의 책임인
예. 맞아, 맞아.
그죠.
거지.
그런 게 어딨어.
이거는 이기고자 하는 게임인 건데 그러면은 뭐하러 테니스를 치는 거지? Down the line이라는 기술은 왜 존재하는 거며 그거를 연마할 수 있는 곳은 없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기분이 약간 좀 되게 별로 썩 좋진 않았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왕언니 테니스 하고 계시네요. 병장 테니스.
네.
너 오늘 나한테는 down the line 절대 치지 마. 금지야. 너 down the line 금지.
아, 그거는 이제 아 그렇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내가 계속 poaching만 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구나.
그죠?
아니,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치지 말라는 거지, 자기한테.
자기가 down the line을 못 막으니까 나한테는
그러니까 나 못
어.
단도를 치지 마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막으니까 치지 마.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 같으면은 그 복식 라인에 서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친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센터는 뒤에 있는 후위가 막아주는 거니까 보통 크로스로 치니까.
응. 맞아. 네.
근데 나는 움직이긴 싫고 여긴 또 막아야겠고 하니까 <laughs> 상대방을 못 치게 하는 거잖아.
네.
그죠?
아유, 네.
예.
근데 약간 그런 식의 뭐랄까, 제한? 하여튼 저는 약간 그런 식의 뭐랄까, 제한이 좀 구력이 낮은 사람들에게서 많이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무튼 네.
근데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경험은
잘 치는 사람이었어? 구력이 높았어?
잘 치는 사람이었는데 구력이 높은 사람,
아, 잘 친 거예요? 아니면 구력이 높은 거예요? 다르잖아요. 그죠?
아니 구력이 높은 사람이었는데.
아, 그렇지.
아니,
잘 치는 사람 나 같으면 그냥 그거 down the line 맞겠다.
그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거를 뭐라 치지 뭐 우리는 뭐 안에 이렇게 속된 말로 <laughs> 야지 준다고 하죠.
맞아, 맞아,
야지.
<laughs> 네.
맞아, 맞아.
<laughs> 야지.
그래서 속된 말로.
속된 말로. 네. 이런 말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예,
확실하게 와닿게 네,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네.
끝나고 이제 집에 가면서 생각했지. 거기 이제 다른 분들이 다른 근데 다른
좀 불쾌하셨겠어요, 그분이.
아, 너무 불편하죠 그냥.
남자분들이나 혼복을 했던 분들이나 나랑 같이 페어를 했던 분이나 막 이렇게 같이 쳤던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이 막 클럽 가입하시라고 자주 놀러 오시라고 가입해라고 막 이랬는데 생각이 나는 거야.
아, 또 가입을 하시라고 또. 그 야지 줬던 언니는.
그 언니가 자꾸 집에 가는데 여기 가면 다운더레 못 치잖아.
<laughs> 아, 아.
이래가지고 그래서 약간 여기 클럽은 좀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는 이런 잘못된 편견이 생겼죠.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약간 그것도 클럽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좀 아쉬운 면인 중에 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하여튼 들었네요. 네.
솔리님이 사연 한번 모아가지고 보내줘야겠는데요.
그러니까 험한 일을 많이 당하셨어.
험한 일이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제가 그런 걸 당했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금방 잊어.
네.
기억이 안 나. 그러다 그냥 잘 치면 되는 거니까 내 실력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쳤어. 그러다가 갑자기 이런 사연을 받으니까 갑자기 나한테 랠리 좀 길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불현듯. 네.
이놈들 <laughs> 니네 잘 있냐?
했던 사람, 뭐 down the line을 치지 말라고 했던 사람, 포칭 나오지 말라고 했던 사람, 너는 자세가 어떠느니 했던 사람, 갑자기 막 여러 사람들이 막 갑자기 떠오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런 일이 많나 보다.
여기 지금 사연에서도 말씀 이제 해주셨는데 문의 드리니까 그런 구분이 어딨냐.
네.
그냥 실력대로 승부하는 게 맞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정답이긴 합니다. 근데 아까 솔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본인한테 맞는 그런 스타일의 클럽을 가시는 게 제일 좋은 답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근데 만약에 내가 내 실력이 아니고 뭔가 그냥 여기에 맞춰가야 될 것 같고 이게 뭔가 좀 내가 불편한 것 같고 그러면은 사실 그 클럽에 가입을 하지 않는 것이 맞죠.
그렇죠. 네. 아니 진짜 뭐 재밌고 스트레스 풀고 뭐 사람들과 즐겁게 치려고 테니스 가는데 뭐 그거 하나 생각해가지고 또 가면 아 오늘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스트레스 받고 아 나 또 오늘 뭐 못 쳤다고 또 뭐라 한 소리 들으면 어떡하지 이런 데는 안 가는 게 답입니다.
음.
아.
네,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저 갑자기 또 두 번 든 생각인데, 아니 그래서 그 랠리 길게
아, 또 났나요? 네네네네. 네.
아.
하라라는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계속, 계속 이제 내가 게임을 하면서 그 모임에 가고 또 다른 사람이랑 게임을 하면서 내가 랠리를 짧게 하나? 내가 랠리를 길게 하나?
음.
아.
랠리를 길게 하면 어떻게 하지? 자꾸 그 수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뭐 자꾸 에러를 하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약간 좀 울적해져가지고 테니스 좀 잘 안 치다가 또 다시 치면서 그걸 까먹었죠.
음.
랠리를 길게 하라라는 얘기를. 그러고 이제 제 스타일대로 치니까 그냥 그 게임이 즐거웠던 그런 생각이 갑자기 또 드네요.
아하. 아. 오늘 다시 떠올랐다.
그래요. 네.
네, 불현듯 떠올랐다.
<laughs>
전혀 그런데 말 듣지 마시고 본인이 즐겁게 제일 행복하게
네.
아, 맞아요. 예, 그게
치시면 됩니다.
네.
진짜 맞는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테니스가 참 그래요. 이게 사회적인 운동이어가지고 혼자서 할 것 같으면 뭐 벽이랑 치면은 좋잖아요. 뭐 벽은 뭐라고 하진 않으니까. 근데 참 많은 사람이랑 어울리기도 해야 되고 또 그 와중에 또 소통도 해야 되고 하니까 참 맘에 맞는 클럽을 찾는 게 굉장히 어렵다.
음.
클럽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참 어려워. 네.
그런 면에서 좀 단식이 제일 깔끔해요. 네, 누구 하나 나한테 못 쳤다고 뭐라 할 사람 없고 그냥
아, 네.
아, 그렇죠. 네.
네.
본인이 스트레스 받고 그냥 네, 그래 말아버리는.
네. 네, 그래서 금요일 날 단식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디 가서 하시나요?
네.
아, 그냥 이제 그때 시간이 돼가지고 친구랑 그냥 둘이
음.
아,
네, 연습 겸 그냥 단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네, 그러면 또
구력이 높아지면 클럽 가입이 쉬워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그냥 실력이 높아지면 클럽 가입이 쉬워질 수는 있어요.
그렇죠. 잘 치면 알아서 모셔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의 이런 고민 해결 방식이 좀 괜찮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이 사연을 읽으면서 내 사연인가라고 느낄 정도로 갑자기 감정이입을 하게
음.
공감이 막.
네.
<laughs>
돼가지고
오늘 되게 열정적으로.
예, 예,
<laughs> 네.
네네네. 간만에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재밌네요.
음. 네.
저도 꼭 사연을 한번 보내봐야겠고, <laughs> 이 사연자님께서 도움이 되셨는지
예. <laughs> 예.
네.
모르겠지만, 저희가 항상 하는 말, 저희 말 들을 것만 새겨 들으시고, 네, 흘릴 말 잘 흘려 들으시면서 즐거운 테니스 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져가실 것만 네, 가져가세요. 네.
재밌게 테니스 치자고요. 또 이제 저희 금쪽같은 내 테니스에 보내주실 사연이 있다면 언제든지 DM, 메일 다 환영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